안녕하세요. 무밀이에요. 오늘은 제가 가진 아날로그키퍼 제품을 사용해서 다꾸를 해볼게요. 제가 가진 아날로그키퍼 제품을 다 깔아봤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제가 공부하거나 계획 세울 때 아날로그키퍼 떡메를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표지 꾸밀 때 쓰려고 스티커도 구매했었고 마스킹 테이프도 친구들이랑 나눠서 구매하기도 했어요. 제품이 조금 많아서 다 사용하진 못하겠지만 제가 손이 잘 가는 제품 위주로 꾸며볼게요. 먼저 날짜를 적어줄게요. 마켓컬리랑 로켓프레시 쿠팡에서 하는 게 되게 괜찮다고 하길래 한번 주문해봤어요. 가격도 생각보다 괜찮고 음식들도 다 상태가 좋아서 엄청 만족했습니다. 앞으로도 장 보러 가기 힘들 때 종종 사용하려고요. 이렇게 타이틀을 적어주고 아래에 제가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 적어주려고요. 지금 보니까 로켓 프레쉬가 아니라 로켓 와우였네요. 새로 자르겠습니다.
제가 요리 완전 알못이라서 맨날 파스타 먹을 때 대파랑 청양고추를 넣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보통은 대파랑 청양고추를 안 넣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대세에 따르기 위해서 조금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파스타에 넣으려고 산 재료들을 체크해줬고, 제가 또 엄청나게 콜라, 사이다 이런 탄산음료를 좋아해요. 근데 건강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 대체품이 될 수 있다고 하길래 크리스탈 라이트라는 걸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타먹으려고 탄산수도 잔뜩 샀어요. 이게 크리스탈 라이트 박스인데 저에게는 콜라와 사이다의 훌륭한 대체품이 될 것 같습니다. 기념으로 이거 표지도 잘라서 붙여줄게요. 저는 약간 제품 사용하고 난 흔적을 남겨주려고 이런 거를 다이어리에 많이 붙여주는데 이게 그냥 붙이면 되게 좀 두꺼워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약간 틈새가 있어서 이대로 찢어주면은 조금 얇아져요. 이 공간에 글을 쓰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마테랑 스티커로 공간을 채워볼게요. 이건 스티커 구매할 때 왔던 봉투인데 얘를 조금 활용해볼게요. 여기엔 떡메를 붙이고 글을 적어줄게요. 떡메가 아래 깔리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드러내고 붙여줄게요. 여기가 조금 허전하니까 마스킹 테이프로 공간을 채워줄게요. 크라프트지가 여기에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찢어가지고 통일감을 줄게요. 처음 주문했더니 연어를 1,000원에 살 수 있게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받은 연어로 연어초밥을 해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파스타를 만들어 먹었는데 제가 원래 가지를 되게 좋아해서 평소에도 가지 파스타를 많이 만들어 먹었어요. 면이 다 삶아져서 마늘이랑 고추랑 가지랑 볶아놓은 후라이팬에 바로 면을 넣었어요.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면이 너무 안 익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살릴까 고민하다가 그대로 그냥 물을 부어서 끓이면 면이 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고 너무너무 맛이 없었습니다. 여기가 허전해서 떡메를 붙이고 글씨를 조금 써줄게요. 조금 허전해 보이는 곳은 색연필로 채워볼게요. 그리고 여기 중간이 조금 허전한데 색연필로 채우기에는 애매하고 반짝이 스티커를 붙이면 딱일 것 같거든요. 원브랜드 다꾸지만 특별히 얘만 허용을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반짝이 스티커예요. 한 브랜드 제품으로 다꾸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색감도 잘 맞고 활용하기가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힘들고 친구도 못 만나고 하다 보니까 다이어리에 조금 쓸말이 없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쇼핑한 것도 남겨주고 요리해먹은 것도 남겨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